어, 영희, 영수, 영희, 철수, 민수의 나이를 dictionary에 담고 데이터를 넣은 순서대로 순회 출력. 이거 가져올게요, 그냥. 이거 가져오면 되겠죠, 그냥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name과 age, 그 다음에 in ages.items. 아이고. 자, 그 다음에 print name age. 이렇게만 출력하면 되겠죠? 자, 실행 하면 잘 나오죠. 자, 한 번 더 적어 드릴게요, 여기다가. 자, items 함수는 자, key, 그 다음에 뭐예요 또? Value 둘 다 얻을 수 있다. 자, 실행하면은 데이터 넣은 순서대로 출력을 잘 하죠. 자, 문제는 여기까지. 이거 까먹었을까봐 까먹으신 분들은 이거 우리 dictionary 처음 배웠을 때 그거 들어가서 다시 한 번씩 보세요. 아니면은 정리 잘 해놨으면은 굳이 볼 필요 없겠죠.